안녕, 동, 안녕 동그라미예요. 오늘 계속 펭귄만 만들어서 좀 시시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레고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펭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됐어요? 재료 첫 번째는 요거. 여기가 여기 부분이죠. 여기 부분을 하나만 사서, 하나 이거 떼거나 있으신 분은 그냥 사지 말고 찾아서 해주시고요. 요 부분 하나만 찾아주시고요. 그리고 요렇게 생긴 거 한 개만 준비해 주시고요. 요거를 맨 뒤에다가 꽂아주세요. 일단. 그리고 요렇게 생긴 거 하나만 준비해 주시고요. 요렇게 생긴 것도 하나만. 일단 오늘은 총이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총 말고 대포나 아니면 탱크를 만들 겁니다. 일단 이건 떼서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요. 요거를 였다가 꽂아주세요. 그리고 요거 있죠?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그리고 여기 마지막 줄에다가 요렇게 생긴 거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럼 거의 조금 모양이 나오죠. 그리고 여기는 자기 마음대로 꾸며주세요. 저는 이렇게 이렇게 꾸몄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죠. 여기가 움직여요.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껴주시면 완성입니다. 그러면.